많이 먹었는데
딱이래. 석가모니 부처님.
그렇지 이제 옛날
스님, 얼굴을 좀 봐보세요. 우리 부처님 얼굴.
왜?
여기서 상욱이하고 똑 닮은 부처님 어디 있게?
상욱이는 세 분이 다 상욱이 인상착의지.
아니야. 그 중에서 닮은 부처님이 있어.
얼굴이 계란형 대제라고. 아유, 부처님이고 보살님이고 전부 계란형으로 만들어 놓네. 그래서 내가
석가모니 부처님이 상욱이 상이요.
아, 그렇구나.
왜냐면 아미타 부처님이나 약사 부처님은
조성이 달라요. 스님 보고 싶어요.
아, 보고 싶어요, 스님. 보고 싶어요. 아, 불광사 明天 센세나 스님.
欢迎欢迎。
환잉 환잉.
좋다고. 환희 환희.
아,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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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불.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스님. 아, 네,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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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님.
OK，拜拜。
바이바이.
带先生来佛光山哦。
불광산너 스님, 네네.
그 연세가 많은 스님이세요. 근데 이분이 그렇게 친절하고 우리 신도들이 갔을 때 그렇게 우리 신도들한테 잘해주셨어요. 우리가 다 불광 산에 하는 거예요.
너무 멋있죠?
그러니까 우리의 말로는 계속
스님.
발전을 원하면서.